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 주의 곁에 있을 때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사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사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육십사 편은 계속되는 이 압살롬 반역 사건에 의해서 쓰여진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른 시편과 같이 이 악인들의 악함으로 인해서 당하는 그 고통, 그 고통에 대해서 다윗은 탄식합니다. 이 그 중에서도요, 이 악인의 이 은밀한 악행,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고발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징벌이 임하기를 청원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사 편은 이 압살롬 반역 당시에 다윗의 그 억울한 심정, 그 억울한 심정을 너무나도 잘 대변해주고 있어요. 이 정식적인 그 전쟁으로 인해서 고난에 처한 것도 아니고, 이 내부에 어떻게 보게 되면 은밀한 공작 아니겠습니까? 이 공작에 의해서 당했기 때문에 이 원수들의 그 은밀한 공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해 주시기를 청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 중에서도요, 믿을 만한 사람, 내가 믿을 만한 사람에게 당하는 그러한 상처가 더 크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또 아닌 말도 안 되는 이 억울한 일에 얽혀서 이 억울한 고난을 당하거나 이 억울하게 죄인으로 몰릴 때, 이때만큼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일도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바로 이 오늘 말씀 속에서 이 고통을 토로하는 다윗의 심정이 이러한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러한 가운데서도요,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도우셔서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사 편의 구조는 탄식의 요소에 따라서 간구, 또 대적에 대한 탄식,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심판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먼저 다윗은 하나님을 부른 뒤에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탄식의 소리를 들어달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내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사실 우리가 기도할 때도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다 그러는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러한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근심의 소리를 들어달라고 하는데 이 근심은 어, 좀 또 원어적으로 보게 되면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는데 바로 수풀이라고 하는 뜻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이게 이 마음의 상태를 말해주는 거예요. 참 이 근심의 상태를 보여주는 좋은 말 아닌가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 마음 상태가 이 빽빽한 수풀같이 이 복잡하고 엉켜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얼마나 이 다윗 한번 입장 바꿔보세요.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하지만 그러면서도요, 다윗은 하나님, 이 대적들로부터 나를 좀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에게서 내 생명을 보존해 주십시오. 다윗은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요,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 모든 문제를 이 주님께 아뢰고 간구하는 이 하나님 중심의 모습을 우리에게 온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게는 도저히 못할 말도 하나님께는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못할 불평도 하나님께는 할 수도 있는 거고, 사람에게 못할 도움도 하나님께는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에게 못할 내 속에 있는 말도 하나님과 은밀하게 있을 때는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는 겁니다. 사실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왜 하나님 앞에서 체면 챙기고 하나님 앞에서 나를 숨기려고 드세요? 어차피 다 알고 계시는데. 바로 이 모든 생명에 대한 권한이 누구에게 있는지 우리가 잘 깨달아야 돼요. 바로 하나님에게 있지 않습니까? 이 적들이 아무리 은밀하게 준비해 와서 다윗을 해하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윗 손 들어주시면 걱정할 것 없이 승리할 수 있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 들어주시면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이 압살롬과 그의 일당은요, 많은 백성을 자신들에게 돌리려고 굉장히 은밀하게 일을 진행했어요. 다윗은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윗은 바로 이러한 음모에서 하나님께서 숨겨주시기를, 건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눈동자처럼 자신을 지켜주실 것을 간구하고 계세요. 사실 이처럼요, 약한 것들이 은밀하게 준비해서 공격해온다면 사실 우리가 당해낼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이깁니까 그거를? 아마도 당하는지도 모르고 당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버텨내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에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걸 간구할 수 있어야 돼요.
이 고난 중에도 우리를 지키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는 이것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절대로 잊지 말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다윗은요, 이 대적들, 이 대적들의 악함에 대해서 탄식합니다. 이 행위를 갖다가 뭐라고 다윗이 표현하냐면 마치 매복했다가 급습하는 군대와 같다고 표현해요. 이 칼을 날카롭게 갈고 활에 독화살을 매기고 완벽하게 싸울 준비를 다 하고 있지요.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준비해서 공격해 옵니다. 마치 은밀하게 준비해서 이 다윗을 공격했던 그 압살롬과 그의 패거리들을 떠올리게 만드는 말이에요. 악한 것들이 우리를 공격해 올 때도요, 이처럼 은밀하게 공격해 옵니다. 악한 것들이 여러분 정정당당하게 공격하리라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대비할 수 있는 상황과 여지요 안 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고난은 어떤 경우에는 좀 억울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죠. 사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고난 준비한다고 해서 피하거나 물리칠 수 있는 것도 아니긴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번에 다윗이 약해서 대비가 없어서 압살롬에게 당했다? 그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도움, 우리의 힘 가지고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이 우리에게 없으면 내 잘난 척 해봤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근데 이러한 악한 것들이 더 무서운 건 뭐냐? 이러한 악을 행하고 나서도요, 하나님이나 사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오 절에서 육 절에서는 그들이 그러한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 하나님 무서워하지 않는 이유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오 절에서 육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이 악한 일을 하기로 단단히 결심하고 마음을 악하게, 마음을 약하게 하지 않고 사냥꾼이 쓰는 그 올가미, 바로 함정 같은 걸 도구로 삼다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은요, 눈치채지 못하게 올가매는 함정들 아니겠어요? 그런 무기들 아니겠어요? 이런 무기들은 은밀하게 놓는 게 관건이죠. 이 바로 원수들이 은밀하게 다윗의 뒤에서 공격해 왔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말하기를 누가 우리를 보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음, 자신이 한 일을 완전 범죄가 될 거라는 거죠. 이러한 자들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아요. 자신들의 계획이 완벽하게 준비되었다 이렇게 자신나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이 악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 일에 큰 성취감을 표현하죠. 그들 스스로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이렇게 스스로를 칭찬하지 않습니까? 이 교만의 결정인데, 이 자신들의 이 속과 마음은 한마디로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로 깊어서 이 무궁무진한 계략이 쏟아져 나온다라는 자기 자랑입니다. 남을 해치기 위한 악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 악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죄에 대한 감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자랑 삼아요. 이게 여러분 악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이 갈수록 더 악해지는 게 이들의 본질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멀어져야 돼요. 조금 더 여러분들 허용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잡아먹게 될 거예요. 이 죄와는 조금 더 연관 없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다윗은요, 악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실 것을 선언합니다. 악인들은 이 은밀하게 온전한 자를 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저들에게 진노와 징벌의 화살을 주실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쏘시는 그 화살로 인해서 갑자기 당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결국엔 이 불의의 세력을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바르게 세우실 겁니다. 우린 다윗과 같이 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믿어야 됩니다. 이 다윗은요, 이 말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과 의인에 대한 구원의 확신을 표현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따르는 사람들은 결국엔 건져주실 거다, 이러한 믿음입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사람이 보고 교훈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악한 것들이 은밀히 사람들 모르게 계략을 꾸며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이 악한 것들을 공격하셔서 모든 사람이 보고 하나님의 심판과 살아계심을 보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저들이 남을 해치던 혀가 오히려 그들을 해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 의인을 잡으려고 놓은 이 덫과 올무와 웅덩이에 오히려 자기 자신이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만들어 놓은 함정에 자기가 빠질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을 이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 것이다. 한마디로 아유, 내 저럴 줄 알아서 저 나쁜 놈들, 이렇게 비난을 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당하는 징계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교훈을 얻게 될 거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악인들이 잠시 득세하는 걸 부러워하거나 그걸 원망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당하게 정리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의 자리에서도 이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며 영적으로 바로 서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온전하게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갚아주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남 탓하고 원망할 새가 어디 있어요? 나부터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고 봐야지. 나부터 봐야 되지 않겠어요? 나부터 바로 그 고난에서 빨리 일어서고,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빨리 나오는 게 중요한 거지. 거기에서 오래 머물렀냐, 이걸 왜 쳐다보고 있어요? 고난은 빨리 합격해서 나오는 게 최고입니다.
거기서 원망하고 뭐 딴 거 따지고 그거는 나오고 나서 하세요. 고난은 벗어나고 보는 일이 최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의지함으로써 벗어날 수 있어야 돼요. 다윗은 또한 이제 마지막을 통해서 심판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다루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을 가질 것이다 이거죠. 사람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권능의 심판에 압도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세상에 전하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의 그 참뜻을, 오묘한 뜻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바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의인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은 일어난 일을 통해서 여호와께 기뻐하며 그에게 피난처를 찾게 될 것이다라고 말하죠. 이 환난 가운데 드리던 탄식에서 하나님 찬양하는 자리로 변하게 될 겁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 힘들어요, 어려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왜 이렇게 힘들어요 이렇게 하던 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찬양한 자리로 바뀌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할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복받는 모습 보고 회복되는 모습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깨닫게 되는 날이 올 거라는 겁니다. 이 마음이 정직한 자들은요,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며 구원 얻을 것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며 기뻐할 거예요. 여러분, 어제도 말했죠. 고난 자랑할 필요 없고 응답받고 해결받은 거 자랑하시라고. 그게 맞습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일 수도 있어요. 징계일 수도 있고요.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이 여러분들에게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은 소망이 되어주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앞으로 고난과 환난이 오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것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이 다가오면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으십시오. 하나님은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은 주지 않으십니다. 감당하지 못할 때에는 피할, 피할 것을 허락하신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그것을 밟고 올라서는 계단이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 층으로 올리시는구나.
삼 층으로 올리시는구나. 그 다음 단계로 올리시는구나. 밟고 올라서시기 바랍니다. 물론 올라가는 행위는 힘들 겁니다. 하지만 그 힘도요, 내 힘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올라갈 수 있는 힘도 능력도 주님께서 주세요. 우리가 계단 올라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능력을 힘입는 방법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밟고 올라설 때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 밟고 올라설 능력도 주세요. 내 힘으로는 못 올라섭니다. 하나님께서 올라설 수 있는 능력과 마음과 믿음도 허락하여 주셔서 한 단계 한 단계 밟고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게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요, 하나님께서는 틀림없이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에게 도울, 우리에게 올라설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여 주실 것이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더 좋은 것을 준비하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기도하실 때 이 다윗이 고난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끝까지 우리를 건지시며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의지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 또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이 다윗이 하나님께 매달렸던 것처럼 우리도 환난 중에 고난 중에 하나님께 철저히 매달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매달릴 수 있는 믿음의 능력 허락하여 주옵시고, 또 매달릴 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 단계 올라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고난 이후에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아 먹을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하심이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도우시며 지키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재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끄시는 은혜가 가득할 줄로 믿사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뜨겁게 이렇게 주님 앞에 부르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시고 아, 기도의 자리로 깊게 들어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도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붙잡아 주시옵고 주의 권세와 권능 가운데 세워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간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세워주시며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달려나갈 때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주의 권능과 권세로 아버지 살아가는 자들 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더더욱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달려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지키시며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의지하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이끄시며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를 더 복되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가는 자들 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고난 중에 우리를 붙잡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늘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며 인도하신 하나님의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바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옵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권세와 권능 가운데 세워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바르게 서는 은혜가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세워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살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언제 바라보 달려는 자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서는 자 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세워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의 능력으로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사는 자 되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만 바라보 달려는 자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사는 자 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능력으로 성령의 불로 불로 인도하여 주옵시고 아버지의 능력으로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서는 은혜가 임하게 허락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